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미션 X파일. 여기서 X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헬라어 첫 글자를 말하는데요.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명령을 수행하는 교회, 그것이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바로 그 사명에 충실한 교회, 그리고 목사님이 계신데 바로 의정부 거북로에 위치한 계성교회 신진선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우리 계성교회 신진선 목사님께서는 항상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시고 그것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치시는 신실하고 진실하고 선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계성교회 당회장 목사님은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는 귀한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최고!
계성교회를 섬기고 있는 구나경 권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새터민 선교 사역에 앞장서는 교회입니다. 가을에 김장을 아주 많이 해서 나눠주는 사랑이 많은 교회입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목사님은요, 어린이들을 참 사랑하십니다. 어린이 사역에 큰 뜻이 있으셔서 항상 어린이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힘쓰고 계시답니다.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
우리 계성교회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비전을 삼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사천 명의 셀리더와 삼백 명의 선교사 파송을 위하여 세계 열방을 가슴에 품고 달려가는 두 날개로 날아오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 계성교회는 매달 첫째 주는 삼 대가 함께 예배드리며 목사님은 어린애와 청년들, 청년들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 기도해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가족 같으며 정말로 행복한 계성교회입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장로님. 권사님 어서 오세요. 장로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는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아니에요. 어머니의 말씀이 아니에요. 어느 학자의 말도 아니고 어느 정치가의 말도 아닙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나 시어머니나 시아버지나 자식이나 며느리나 모두 다 하나님 말씀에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질서 있는 심히 좋은 가정입니다.
네, 뜨거운 찬양과 아, 은혜로운 말씀. 네, 여러분 계성교회 예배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아, 직접 우리 담임 목사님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진선 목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참 거울을 보듯 멋지게 생기신 목사님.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멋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요, 목사님. 아, 우리 성도님들이 아, 여러 가지 고백을 하시면서 예, 참 감동의 그런 내용들을 많이 언급하셨어요.
네.
어, 그 중에 기억나는 게 있는데 신장 기증.
네.
어, 어떤 계기로 이렇게 하셨는지요?
제가 교회를 두 번 개척했는데 두 번째 개척했을 때 너무 어려워서 어, 다니다가 우연히 어, 신장 매매 소식을 알게 되었고 돈을 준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까 하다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잘 지내고 우리 교회를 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교회 투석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힘들다고 할 때 그때도 신장을 팔 생각을 했었는데 어, 가만히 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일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해 주셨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고민하다가 그래, 내 몸에 있는 것 하나라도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마음으로 아, 그렇게 기증을 하려고 해서 해봤습니다.
아멘. 아, 성도님들도 많이 동참하셨다고요?
네, 한 사십오 명이 동참을 했고요.
네.
감사하게 또 저희 집사람도 같이 기증을 해서 저하고 삼 개월 차이로 어, 생명부지의 사람, 아직도 누군지 모르지만 그분들에게 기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 그 고백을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사십오 명의 성도들이 장기를 기증하기를 약속하였고, 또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은 이천십삼 년에 신장 기증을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나눔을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목사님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기초로 삼아 예수사땅 사천삼백 비전을 선포하시고 멋지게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예유사땅?
네.
어, 이건 또 무슨 뜻입니까?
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신 말씀을 가지고 예유사땅 첫 글자를 따서 예유사땅 비전을 삼았습니다.
네. 네. 아, 아멘.
그래서 예루살렘 비전은 우리 교회와 가정과 지역을 향한 비전, 유다 비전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 비전, 사마리아 비전은 북한 통일 한국 시대를 위해서 어, 새터민들을 섬기고 탈주민들을 돕는 비전, 그리고 땅끝 비전은 세계 선교, 미전도 종족을 향한 비전을 둬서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파송하는 일에 꿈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멘. 네. 네. 아멘. 아, 멋진 비전을 예, 우리 목사님께서 성도님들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우리 계성교회 아주 멋지게 하나님께서 부흥시키고 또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데, 그 중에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 우리 어, 교회 현남욱 집사님, 이분이 또 탐방을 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시도록 하죠.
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요셉선교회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길 소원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동옥입니다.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너무나도 은혜롭고 뜨겁게 들리는데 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하나님, 이 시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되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따라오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네.
밖에서 들으니까 찬양 소리와 기도 소리가 어, 너무 은혜롭게 들려서 이곳까지 발길이 왔는데 우리 옆에 계신 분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요셉선교회 안성빈 집사입니다.
아, 네. 요셉 선교회 안성빈 우리 회장님 되시는군요.
네.
오, 눈이 부리부리하시고 너무 잘생기셨는데, 네, 회장님께서는 우리 요셉 선교회를 어떻게 인도하시며 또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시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계성교회 요셉선교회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초반 회원들로 구성된 선교회로서 교회의 음, 어려운 일과 또 교회의 전도와 또 교회의 행사와 차량 봉사를 전담하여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동안에 새벽 우리 특새할 때 새벽 차량 운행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못 드렸어요. 지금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 우리 옆에 앉아 계신 청년, 너무 잘생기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러면 우리 요셉 선교회에 자랑거리가 많을 것 같은데 그중에 한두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어, 저희 요셉 선교의 자랑거리는 건강한 청년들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모든 힘과 열정을 교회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아, 그런 줄 알았어요. 어, 여태껏 많은 봉사를 해오셨는데 앞으로도 어, 교회의 궂은 일, 힘든 일 도맡아서 많은 봉사해 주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요셉 선교회 화이팅!
네, 우리 남성교회 성도님들이 아, 아주 중추적인 그런 일을 감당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교회 남성교회는 이제 세 개의 남성교회로 나눠져 있습니다. 노아, 이삭, 요셉 선교로 나눠져서 노아 선교는 칠십 이상 되신 분들 이제 노아 선교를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오십 이상이 요셉, 이삭 선교회, 그리고 그 이하 결혼하신 분들이 요셉 선교회로서 어, 이삭 선교회는 이삭 선교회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성도들 앞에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요셉 선교회는 정말 젊은 분들이기 때문에 아, 뭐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목사가 힘을 쓸 일이 있으면 그분들이 와서 다 <laughs> 헌신하고 충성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함께 움직이시는군요. 네, 그래요.
<laughs>
올해 표요가 열매를 맺으며, 네,
맺으며 형통하리라. 예, 시편 일 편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표를 정해서 우리가 열매를 맺을 때 형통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가지고 어, 열매를 맺자 이렇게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어, 우리 청년들 아주 또 일을 그냥 많이 감당한다고, 예, 스스로 막, 어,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제가 그 청년들을 만나서 같이 대화를 나눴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미고사축, 우리 청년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계성교회 미고사축 시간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그동안 어, 많은 상황이 있는데 오늘은 그런 상황 속에 서로 고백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프리토킹이니까, 예, 제일 연장자부터 시작하죠. 예, 마이크 들었는데.
어, 굉장히 교회 사람들이 모두 가족 같고 어, 제게 특별한 존재인데 아직 제가 어려서 그걸 잘 몰랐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잘 해주지 못하고 곧 있으면 군대를 들어가게 돼서 그게 참, 예, 미안하고 아쉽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군에 가요. 오, 뭐 군에 가기 전에 벌써 철난 것 같은데? 그지? 아, 그래요. 언제쯤 가요?
저 이 주 뒤면 네, 입대합니다.
음, 아, 그래요. 우리 잘 다녀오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예. 군생활도 잘하겠어요, 그죠?
감사합니다.
어, 아주 눈이 매력이고, 이렇게 편안한 가운데, 그지? 어, 군생활도 이렇게 편안하게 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음, 그래요. 어, 바로 옆에 분은, 네.
아,
본인 누구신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고. 음.
아, 저는 계성교회 청년 홍진희입니다.
네, 계성교회 청년회. 어, 어떤 청년회입니까? 네.
음, 일단 사랑이 굉장히 많고요.
음.
그리고 제가 여기서는 맏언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동생들이 엄청 잘 챙겨주고 좀 섬겨주고 이러는 편이에요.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네, 항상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요. 어, 본인이 언니라는 걸 강조한다. <laughs> 안 물어봤는데. <laughs> 그래요. 본인 소개 좀 해주시고.
계성교회 이은진 청년입니다.
네, 우리 청년은 우리 교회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저는 이 교회에서 모태신앙으로 이십팔 년 섬기고 <laughs> 있습니다.
오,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어, 이십팔 년이면 스물여덟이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오, 그래요. 뭐 아직 짱짱한 나이고. 그래요. 우리, 어, 뭐 청년들 아니면 누구에게 고백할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여기 있는 안민혁 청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응. 그래요? 응.
저희가 같이 찬양팀도 하고 되게 많이 여러 일을 같이 하는데 누나로서 되게 챙겨주지 못한 것도 되게 많고 제가 제일 많이 혼내는 청년 중에 한 명이에요.
네.
그래서 너무 미안하다고 하고 싶고 또 이제 군대도 가고 군대 가면 또 한동안 못 볼 텐데 그 앞길을 축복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오. 음. 네. 음. 아, 그래요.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축복 찬양을 좀 이따 우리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 그죠?
네.
네, 옆에 분은 뭐 미안할 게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닌가? 네, 어떤 고백이 필요한가? 우리 예, 소개 좀 해주시고 본인 소개.
저는 계성교회 막내, 청년부 막내 최인 청년입니다.
오, 막내예요? 그래요. 어떤 내용이 있을까 오늘? 네.
저는 막내인데 이게 막내니까 언니들이 이렇게 항상 사랑해주고 보듬어주시고 그리고 친, 오빠나 뭐 친구도 이렇게 항상 챙겨주고 이런 거에 너무 고맙고 그리고 보영이 언니는 얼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되게 친동생처럼 이뻐해주고 이런 거에 너무 고맙습니다.
음, 음, 네. 오, 그래. 아유, 막내라 그냥 아주 이쁜 표정이 나오네, 그죠? 어, 박수, 박수. 아, 그래. 굉장히 얌전하신 모습인데, 네, 원래 이렇게 얌전하죠, 그죠?
아니요.
<laughs> 어, 우리 교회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네.
네, 우리 청년회 오니까 어때요?
되게 처음에 왔을 때부터 편안하고 좀 되게 많이 챙겨주는 분위기여가지고 적응하는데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 네. 그래. 아유, 박수 주세요. 야, 우리 청년 회장님 끝으로 우리 계성교회 청년회 자랑 좀 해주세요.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로 함께 신앙생활하고 싶은 분들 어서 오세요.
네. 아, 그래요. 어서 오세요. <laughs> 우리 계성교회 청년 한번 멋진 구호를 한번 쳐봅시다. 계성교회 청년 멋져요. 야, 직접 보시니까 어때요, 우리 청년들? 네.
감사하죠, 항상.
예.
<laughs>
본인들이 그냥 뭐 감당할 이상의 어떤 역할을 한다고 <laughs> 자부심이 대단한데 약간 피곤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모습에서.
네. 저는 뭐 어딜 가든지 우리 교회 청년들을 자랑합니다.
네. 네. 아,
교회에서 참 봉사 많이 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어서 언제든지 마음 편하게 제가 많은 일을 맡겼더니 자기들이 피곤하다고 한 것 같습니다.
네. 어. <laughs> 아니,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생각했던 걸 잘못했다고 고백한 거예요.
너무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아, 그렇군요.
이제 그런 어, 정도로 아주 귀한 일꾼들이라 아주 자랑스럽겠어요, 목사님.
<laughs> 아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성도님들이 아, 뜨겁게 예, 간증하고 어, 또 예, 감사의 편지를 눈물로 드리고 예, 또 찬양도 아주 은혜스럽게 드렸습니다.
네. 네. 네.
한번 직접 보실까요?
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계성교회는 어, 뜨거운 찬양과 더불어 은혜의 말씀 그리고 사랑이 충만한 교회인 것을 직접 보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계성교회는 아, 간증도 그렇게 많아요. 그분 중에 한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간증의 주인공이 누구신지 나오실 때까지 박수로 뜨겁게 환영합니다. 네, 어서 나오세요. 네,
저는 이천십삼 년 오월 십오일에 유방암 삼 기 말 수술을 받게 되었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항암을 팔 차를 팔, 여덟 번을 하고 방사선을 삼십 번 하고 표적치료를 십팔, 칠 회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치료만 이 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은혜 주셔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아멘.
<laughs> 하나님께서 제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을 주셨습니다.
아멘.
언제 어디서나 즐겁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자녀 삼아주시고 늘 함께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아멘.
의사는 제게 생존 오 년에 삼십 퍼센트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 년이 되었습니다. <laughs> 의사의 말로는 이제 일 년 남은 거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제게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치료해 주심을 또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 항암 치료에 시간을 보내셨는데 전혀 어, 어쩌면 저희들보다 더 건강해 보이시잖아, 그죠? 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계성교회에서 예, 신진선 담임 목사님의 기도로 저렇게 강건하게 아, 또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간증을 드렸어요. 아, 그래서 감사의 편지를 또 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이은진이, 예, 우리 박수로 모십니다.
나의 첫걸음인 원로 목사님과 원로 사모님께. 목사님, 사모님 안녕하세요. 두 분을 통해 신앙의 첫걸음을 뗀 은진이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항상 교회를 눈물의 기도와 말씀으로 지켜주시고 항상 견뎌주셔서 지금까지 굳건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교회를 향한 열정과 기도를 쉬지 않으시고 누구보다 열심히 기도의 단을 쌓아주시고 함께 달려주시고 뒤에서 밀어주시고 좋은 말씀으로 권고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예배를 같이 드리는 횟수도 행사에 함께하는 횟수도 많이 줄어서 그저 아쉽고 마음 한켠에 항상 그 자리에 앉아 계신 목사님과 사모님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옛날보다 많아진 흰머리의 개수가 옛날보다 깊어진 눈가의 주름살이 지금까지 이 교회를 향한 많은 고민과 깊은 인내를 나타내는 것 같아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함께 동역하지 못한 것 같아서 교회를 내 교회라고 마음속에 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의 목사님과 사모님의 발자취를 그대로 밟을 순 없겠지만 항상 향, 교회를 향한 그 열정과 관심, 배려 하나하나 배우며 나아가고 더 나아가 그 모습을 다음 세대에도 전하는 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도 진심을 담아 해보지 못했던 마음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원로 목사님, 원로 사모님 항상 수고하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많은 성도님들이 눈물을 흘리고 계신데 여러분의 마음이 우리 원로 목사님 네 분이 더욱 강건한 그런 남은 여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자, 이런 마음을, 이런 고백을 담아서 찬양으로 영광 돌릴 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사 독생자 예수님이 땅에 오시었네.
그의 피로 인하여 영생함을 얻으리. 주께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죄 사했네. 그 사랑 깊고도 놀랍네. 죽기까지 사랑하셨네. 나의 삶 주 안에 거하리. 참 생명 주께 있네.
네, 계성교회 찬양과 간증과 감사가 넘치는 교회인 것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목사님 어떠셔요? 직접 이렇게 뵈니까.
아유, 너무 감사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할 줄 아는 성도가 있다는 거. 또 저는 부모에게 효도를 아주 강조하는 목사 중에 하나인데, 어, 원로 목사님, 사실 담임 목사가 아닌 원로 목사님 할 때는 제 마음이 좀 섭섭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로 목사님에게 신앙의 어, 뿌리라고 표현하면서 감사하는 청년이 있다는 것과, 또 우리 찬양해 주신 집사님, 그리고 엄마와 아들이 찬양하는 이 모습이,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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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모자였어요? 어, 그렇군요.
예, 엄마와 아들의 그 찬양하는 모습이, 아, 오늘 은혜 제가 다 받았습니다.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기도 제목이 있다면요.
예. 아, 제 기도 제목은 다른 건 없고요. 우리 성도들이 정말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신앙이 전수되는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어, 지금 미국이나 영국이나 모든 교회들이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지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가지만 자기 가정을 신앙 전수가 되지 않다 보니까 어, 교회들이 사라지는, 또 한국 교회가 지금 주일학교가 많이 사라졌다고 하는 얘기를 듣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런 걸 볼 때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모델이 될 수 있다면 더 좋고, 이런 모델을 통해서 한국 교회가 주일학교가 살고 지금보다 다음 세대가 더 좋은 교회, 한국 교회의 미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멘. 아멘.
아멘.
예. 계성교회 신실하고 진실하고 선한 목자 우리 신진선 목사님이셨습니다. 아유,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목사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네, 지금도 뜨겁게 찬양해 드리고 박수가 넘치는 그런 계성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미션 X파일, 바로 계성교회의 미션은 세계 비전을 향한 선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지상명령, 땅 끝까지로 복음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날들이 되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죠. 샬롬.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아, 말씀과 찬양이 훌륭하시고 아, 성령이 충만하셔서 모든 것들이 은혜롭게 잘하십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